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샥즈 오픈런 S803 골전도 이어폰은 귀를 막지 않아 안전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루투스로 통화도 간편하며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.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야외에서의 사용에 특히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샥즈 오픈핏 T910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편안한 착용감과 개방형 디자인으로 외부 소리를 인지하며 운동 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뛰어난 배터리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귀에 부담이 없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샥즈 오픈런 프로 2 블루투스 이어폰은 귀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고음질과 장시간 배터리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따뜻한 추천 제품입니다. 2위입니다. 샥즈 오픈핏 T910은 편안한 착용감과 우수한 실용성으로 운동이나 외부 소리를 인지해야 할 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긴 배터리 수명도 매력적입니다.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샥즈 오픈런 프로 스포츠 골전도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벼운 착용감과 뛰어난 방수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음질은 아쉽지만 일상 속 배경음악으로 적합해요. 직구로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니 추천합니다.